국정원이 그동안에 국민과 이 국가를 위해서 어떤 정보를 준 게 있나? 이럴 때 바로 정유라의 신상을 빨리 파악해서 특검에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국정원 뭐 제1차장, 제2차장 등등을 전부 최순실이 꼽았는데 누구한테 줄을 서서 누구한테 충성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러려고 국정원 사람들을 다 최순실이 심은 거야.
그 사람들이 공무원 신분이거나 그러면 뒤에서 조력은 해줄 수 있는데 실제로 도와주는 사람들은 공무원들은 이제 없을 것 같아요. 들통나는 순간 완전히 뭐 좆되는 건데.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쨌건 아까 말한 10조 이야기 나왔잖아요. 독일의 정유라 단골미원실 원장의 그 증언은 최순실을 한국 24위 재벌 회장으로 소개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정유라가 30대 남성 관상 동행했다. 이게 바로 아까 말한 데이비드 윤을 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국 24위 재벌이 종편에서 그걸 분석하는데 참 종편 재밌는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랑 수준이 똑같더만. 그게 나오는 사람들이 똑같아. 그 돈을 이제 개인 재산으로 볼 것이냐 회사의 매출로 볼 것이냐 요걸로 구분해가지고 실제로 개인 재산은 한국에서 2위 수준이고 그리고 기업으로 따져도 24위 수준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이거는 박근혜 씨의 재산과 분리가 안 된 상태의 재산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같은 지갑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잖아요. 지금 특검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10조 원이 어디에서 나왔냐라는 게 분석을 하는데요. 근데 이 10조 원이 하도 우리가 막 국가 예산이 뭐 240조니 420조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비리만 터지면 막 몇천억이 날아가고 이러니까 이게 그 작은 돈인 줄 아는데
감이 없죠, 사실. 몇 조 단위가 되면.
실제 감이 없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 현금 보유 1위, 2위 이재용보다 돈이 많은 겁니다. 삼성의 수십만 명의 직원들이 이재용이한테 돈을 몰아주려고 수십만 명의 삼성 직원들이 사기를 쳐서 온갖 대한민국 모든 수재들을 다 모아서 사기쳐서 결국 모은 돈이 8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그런데 정유라는 도대체, 아니 최순실은 도대체 어디서 110조를 지금, 그것도 국내가 있는 게 아니라 해외로까지 빼돌렸단 말이에요.
그 해외가 지금 뭐 독일만이 아니고요.
상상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제 독일 옆에 스위스는 박정희 시대 때에도 스위스 비밀 계좌 이야기가 이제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리히슈타인이라고 거기도 조세 회피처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그리고 우리 맨날 얘기하는 버진 아일랜드라는 곳이 영국령이거든요. 그래서 영국 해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나라만 해도 네 군데가 되는 거예요, 유럽에. 이 네 군데 나라에 이제 처음에는 페이퍼 컴퍼니가 한 뭐 14개 이랬는데 그거보다 지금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한 40개 이상이 된다는 거거든요.
40개가 뭐예요? 지금 토탈 육박해 있는 게 600개에 가깝고요. 얘네들이 이게 데이비드 윤이라고 하는 그 이 집사, 사실 이 사람도 무슨 통일교하고 연결돼 있다 그러고 뭐, 예,
통일교. 아, 거기에 있는 교민분들이 거의 통일교랑 많이 연관이 돼 있어요.
예.
예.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의 사업 영역이 유럽 지부장이래요. 일종의 지위 자체가 지금은 그만뒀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역량이라든지 그걸 봤을 때 유럽 전역에 재산을 은닉했을 걸로 보고 지금 독일 당국이 10조 원 정도를 캐치했다 그러면 이건 독일 안에 있는 회사들을 통해서 세탁되거나 들어왔던 자금일 거고 그 이외에 다른 나라들까지 합친다고 하면 도대체 얼마만큼을 뽑아갖고 쓰고 나갔는지 대한민국 그렇게 돈이 흔한 나라였는지 이번에 더더욱 여실하게 깨닫게 되는 거야.
것 같아요. 들통나는 순간 완전히 뭐 좆되는 건데. 근데 뭐 그게 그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쨌건 아까 말한 10조 이야기 나왔잖아요. 독일의 정유라 단골미용실 원장의 그 증언은 최순실을 한국 24위 재벌 회장으로 소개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정유라가 30대 남성 관상 동행했다. 이게 바로 아까 말한 데이비드 윤을 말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국 24위 재벌이 종편에서 그걸 분석하는데 참 종편 재밌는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랑 수준이 똑같더만. 그게 나오는 사람들이 똑같아. 그 돈을 이제 개인 재산으로 볼 것이냐, 회사의 매출로 볼 것이냐.
인 줄 아는데
감이 없죠, 사실. 몇 조 단위가 되면.
실제 감이 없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 현금 보유 1위, 2위 이재용보다 돈이 많은 겁니다. 삼성의 수십만 명의 직원들이 이재용이한테 돈을 몰아주려고 수십만 명의 삼성 직원들이 사기를 쳐서 온갖 대한민국 모든 수재들을 다 모아서 사기쳐서 결국 모은 돈이 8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그런데 정유라는 도대체 아니 국정원이 그동안에 국민과 이 국가를 위해서 어떤 정보를 준 게 있나? 이럴 때 바로 정유라의 신상을 빨리 파악해서 특검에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국정원 뭐 제1차장, 제2차장 등등을 전부 최순실이 꼽았는데 누구한테 줄을 서서 누구한테 충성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러려고 국정원 사람들을 다 최순실이 심은 거야.
그 사람들이 공무원 신분이거나 그러면 뒤에서 조력은 해줄 수 있는데 실제로 도와주는 사람들은 공무원들은 이제 없을 거예요. 이걸로 구분해가지고 실제로 개인 재산은 한국에서 2위 수준이고 그리고 기업으로 따져도 24위 수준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이거는 박근혜 씨의 재산과 분리가 안 된 상태의 재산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같은 지갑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잖아요. 지금 특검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10조 원이 어디에서 나왔냐라는 게 분석을 하는데요. 근데 이 10조 원이 하도 우리가 막 국가 예산이 뭐 240조니 420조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비리만 터지면 막 몇천억이 날아가고 이러니까 이게 그 작은 돈. 최순실은 도대체 어디서 110조를 지금 그것도 국내가 있는 게 아니라 해외로까지 빼돌렸단 말이에요.
그 해외가 지금 뭐 독일만이 아니고요.
상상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제 독일 옆에 스위스는 박정희 시대 때에도 스위스 비밀 계좌 이야기가 이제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리히슈타인이라고 거기도 조세 회피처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그리고 우리 맨날 얘기하는 버진 아일랜드라는 곳이 영국령이거든요. 그래서 영국 해서 지금.